안녕하슈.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속촌에 왔어요. 오늘 누구랑 왔냐면 <laughs> 저번 브이로그 때 나왔던 동그라미 언니예요. 오늘 우리 민속촌 데이트할 거예요. DJ 오빠.
어서 볼 수 있는 캐릭터가 어제부터 새로 생긴 캐릭터들이죠. 소련의 사냥꾼 일명 설사랑.
도시락을 흔들어 보겠습니다. Shake it shake shake it shake it. 약간 조금 쫄리는 맛이 쫄깃쫄깃하고 좋아요. 넘치진 않을까? 하지만 넘치지 않아요.
됐나요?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수 씨 티가 굉장히 이쁘신데 티 어디서 사셨어요?
네. 요거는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러운데 혜인 씨가 제 생일 선물로, 여러분 보셨죠? 저희 동그라미 언니의 생일 파티? 거기에 생일 선물로 갖고 온 티랍니다. 자, 도시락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말쑥이네 분식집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Adiós.
혜미가 제일 궁금했던 곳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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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백사진관이랍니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뭐 기다리는 거야?
거기까지 가요?
이게 줄이야?
한번 얼마나 빠른지 볼까? 한번 발자국 뿌려봐요. 보여줘봐.
이거 보러 오는 거야 다.
야! 야! 안 말해! 안 말해! 안 말하냐고!
포장마차에서 떡꼬치 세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손에 떡꼬치 하나씩 잡으시고 우리 캐릭터 특별 공연 보러 오시길 바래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3시에 공연이 있으므로 4시는 잠시 쉬고 3시 공연이 끝난 후 4시 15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들 안녕! 공연 봐주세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자기야, 자기야,
연산 하나 가져가.
자기야 나왔어.
들어오시면 안 돼요. 예. 들어오시면 안 돼요.
자기야
관계자 출입 금지예요. 예. 예.
들어오라며.
질척거리세요. 언제까지 옛날에 같이 언제까지 옛날에 같이 살 거냐고.
야, 나가 나가 야.
야, 들어오라며.
옆으로 돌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와. 저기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왜 너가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마이크 껐지?
빨리 그거 해줘.
아 뭐?
햄TV 응원 영상.
하나 둘 셋.
이놈아저씨 TV, 이놈아저씨 TV, 이놈아저씨 TV.
네, 혜연 씨 어디 가세요?
지금 사진 찾으러 가요. 같이 가실까요?
<laughs>
피카츄 하나랑 떡꼬치 하나. 맞아요. 어떻게 아셨지? 아, 정말요?
왜 저러는 걸까요? 우리 혜인이가? 너무 예쁘네요. 너 말고 피카츄가.
네.
추억의 맛입니다.
그냥 피카츄 맛.
피카츄.
잠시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오후 3시 DJ 오빠의 목소리와 음악 소리가
캐릭터 공연을 한대요.
준비된 좌석에 앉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참석해 주세요.
No! God, please, no!